바로 이 길을 이제 들어가면서, 예, 추억을 좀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야. 그러니까 이제 여기가 성안길의 선생님 메인인 거죠?
네, 그렇죠.
오.
젊은 분은 성안길, 나이 많은 아저씨는 본정통.
네. <laughs> 아.
<laughs> 예. 여기가 예전에는, 지금은 뭐 동네에 빵집 많잖아요.
네. 음. 많죠.
제과점.
어.
근데 그때는 별로 없을 때 여기에 큰 제과점이 하나 있었어요.
어. 어.
여기에.
여기에요?
예.
어.
장글제과라고.
아, <laughs> 아, 이름도 솔직히 조금 약간 옛스럽긴 하네요.
<laughs> 예, 장글제과. 예.
쟝글제과.
예.
어.
이거 뭐 좀 특별한 날 케이크 사든지 아니면은 뭐 기쁨을 함께 할 때 여기 와서 케이크 사가고 빵 사가고 하여간 상당히 유명했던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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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예.
음. 어.
거기도 만남의 장소예요. 예.
거기도 만남의 장소.
워낙 유명하니까 어디서 만나?
예.
쟝글제과. 예.
그 앞에서 딱 모이기도 하고.
그렇죠.
아, 야.
아, 그리고 여기도 역시, 아, 이게 오락실로 바뀌었구나.
네. 그리고 여기 게임장인데요?
여기는 예전에 서점이 있었어요.
네.
요 옆에도 만남의 장소, 여기는 바깥에 만남의 장소, 여기는 안에 만남의 장소.
바깥에.
왜냐면 여기서 그 이제 코리안 타임, 뭐 약속을 3시에, 그러면은 3시 반, 심지어 4시에 나오는 친구도 있잖아요.
어. 음. 음. 꼭 넣는 친구들 있죠.
그러면 뭐 날씨가 좋으면 상관없는데 날씨 안 좋을 때 계속 밖에 있을 수 없잖아요.
어. 어. 아.
여기 안에 서점에서, 예, 서점에서 기다리는 동안에 이렇게 책 읽고, 전 아니고, 예, 저는 아니고, 저는 이상한 책만 골라서 읽고, <laughs> 예, 하여간, 예, 아, 그 역사와 전통 있는 서점이 지금은 이제, 이게 시대가 바뀌다 보니까 만남의 장소, 만남의 장소네.
야. <gasps> 네. 어. <laughs> 어. <laughs> 그렇게. 어. 맞아요. 그러니까요. 게임장에서 지금은 이제 만나고 옛날에선 서점에서 만나고.
그렇죠.
야.
뭐, 아니, 그래도 서점이 있었으면 더 좋았을 뻔했는데.
그러니까요. 저는 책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
진짜요? 어디서 거짓말을.
가시죠. <laughs> 죄송합니다.
예?
가시죠.
아니, 어디서 거짓말을.
아유, 어르신 가시죠. 가시죠, 어르신.
예. 여기 그 성안길이 예전하고 달라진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우리가 걷는 이 길이에요.
네. 음. 네.
여기가 영화의 거리입니다.
아, 여기가 영화의 거리예요?
예, 저기 보면은 여기 이제 앞만 보고 가는 사람들이 이게 안 보이는데 이렇게 옆을 보면은 저기 박하사탕, 이거 어벤져스 토르, 예, 토르의 망치, 그 다음에 저 앞에 보면은 빠라라라라라라 타이타닉, 예, 예.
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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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르, 토르. 예, 이거. 오. 아, 타이타닉. 야. 아니, 이거는 딱 보면은 이거 포토존이네요.
여기 올라가도 돼요. 여기는,
여기서 다 이렇게.
예, 그렇죠. 이렇게, 자, 네, 이렇게.
따라라라.
<laughs> 아, 아, 진짜 디카프리오한테 미안하네.
<laughs> 야. 저 미안하네요.
<laughs> 네.
이렇게. 야, 이거는 젊은 친구들은 그러면 포토존으로 좀 활용을 많이 하겠어요, 여기를.
네. 그렇죠. 이게 예전에는 없던 건데 이제 지금 만들어졌어요, 여기에.
오, 오, 오.
그래서 여기서 젊은 친구들이 사진을 많이 찍죠.
야. 그러니까요. 딱이네요. 딱 핫플이네, 진짜, 여기가.
예. 젊은 친구들이 많이 오다 보니까 이런 게 생긴 거예요. 예.
그러면 이제 저희가 성안길 지금 메인길을 걸었는데, 근데 이제 다음은 또 어디를 좀 제가 쫓아가면 될까요?
이제 3분의 1 온 거예요, 벌써.
이제 3분의 1이에요?
이제가 아니라 벌써.
와, 벌써?
저기서 여기 왔는데 3분, 여기 갔다가 오면은 아까 본 사람 또 만나.
4, 5, 잠깐만. 금방이네. 네. 또 만나.
그러면 서로 지나가면서 뭐라는 줄 알아?
아.
아유, 할 일도 없나 보네. 이러면서 가요.
<laughs> 한번 가볼까요?
예. 성안길 메인 도로에서 조금만 걸어 나오면은 이 자리도 역시 약간 뜻깊은 자리입니다.
네. 그래요? 선생님, 이 자리는 그럼 지금은 극장인데 그 전에는 어떤 거였어요?
예. 예. 그전에는 좀 무서운 자리였어요.
아, 그래요?
무서운 자리.
무서운 자리? 뭐죠?
왜냐면 저기서부터 저 끝까지 거기가 청주경찰서 그런 장소였었는데 이 건물이 이제 들어선 거예요.
예. 어이구야. 네. 야, 이제는 진짜 딱 요즘 느낌대로 극장이라든가 옷가게 뭐 이런 것들이 좀 요즘 시대에 맞게 들어왔네요.
그때 당시에 청주 최초의 이 멀티플렉스.
<laughs> 아니, 이거 되게 오랜만에 듣는 것 같아요.
네.
제가 20대 때 멀티플렉스라는 말이 되게 유행했거든요.
아, 그래요?
예, 그게 이제 딱 그게 들어온 거구나.
여기에서 그 극장도 있었고 뭐 게임장도 있었고 옷가게도 있었고 하여간 하나의 건물에 여러 가지가 있었고 여기에 또 극장이 2개관.
네. 음. 네. 아이고, 어머, 너무 소박한 거 아니에요?
아니 그때 당시에는 극장 2개가 있는 게 골라볼 수 있는 재미가 있는 처음이라서 하여간 여기 어마어마했죠.
놀랍고 재미가 없고, 아, 예. 야. 아, 지금은 그러면 이제 극장이지만 그 전에 경찰서였잖아요. 선생님 혹시 좀 외람된 질문이지만 좀 출입을 좀 하신 적이 있으신지?
네. 80년대 후반, 90년대 초반에는 워낙 전국적으로 민주화운동, 데모죠, 그때 당시는.
후반? 아이고.
여기 뭐 맨날 불꽃놀이 하는 줄 알았어. 빠방빵빵빵빵.
터지고 막 이래서, 야.
예. 그 다음에 막 재채기하고, 아우.
야,
80년대 후반, 90년대 이때면은 제가 초등학생 때거든요. 아유, 진짜 아무것도 몰랐을 때네요, 제가.
아유, 그러니까 다행이요.
아유.
시대를 잘 만났네.
그러니까요.
아,
아유, 아니 그리고 여기, 어휴, 깜짝이야.
왜?
어휴, 저기 굉장히 많이 출입하셨을 것 같은 분이 보고 계세요.
그러니까 우리 담당 PD도 나도 그때 나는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형들 쫓아서 이거고 저기는 다른 거로 끌려왔던 것 같아.
아유, 깜짝이야. 어, 어, 어. 아, 아니 약간 인상도 그래 보이긴 해요.
다른 거. 네, 민주화 쪽하고는 예, 거리가 멀어.
어, 어, 아유, 그래.
뭘로 잡혀왔을까?
그러니까 궁금해 죽겠네. 얼굴이 빨개지셨어. 우리 또 한번 가볼까요? 다른 데로?
그냥 저 얼굴로 그냥 잡혀왔을 게 아마.
그러니까 아니, 아우,
예, 저 얼굴은 무조건 잡혀와야 돼. 이 거리를 지나면은 이 음악이 그냥 자동으로 나옵니다.
음, 나,
우우우우, 우우우.
저 이거는 알아요.
이걸 알아요?
이거는 왜냐면 제가 그 당시에 굉장히 이정재 선배가 인기가 너무 많았기 때문에 이거 모래시계 아닙니까?
네. 아니 모래시계면은 최민수지 이정재가 왜 우리는 그렇죠.
<laughs> 아, 저도 약간 취향이 있어가지고.
여기가 왜 모래시계 얘기를 갑자기 왜 했냐면은 지금은 여기가 이제 그 의류상가로 이렇게 깔끔하게 바뀌었지만 지금 우리가 걷는 길이 옛날에는 포장마차 거리였어요.
네. 그쵸? 네. 아, 여기가 포차거리였어요, 그러면은?
네, 포차거리.
오.
처음에는 진짜 그 리어커 포차였다가 그 다음에는 좀 정화를 깨끗하게 한다고 그래서 각 상가를 줬죠.
아, 네. 야.
상가를. 이제 우리는 그러니까 리어커 포장마차부터 상가 포장마차까지 애썼는데 그게 이제 또 거리 정화 사업을 하면서 이제 싹 없앴죠.
이때까지? 오. 네. 음.
예.
아이고.
아, 여기 추억 많았는데 그때 당시에는 잔술도 있었고,
잔술을 그러면은 잔으로 돈을 받는 술이에요?
예. 그렇죠. 예.
어.
반병도 있었고, 예.
어?
하여간 뭐 5,000원, 10,000원만 있으면은 뭐 안주 하나, 소주 두 병까지, 세 병까지도 먹을 수 있었고, 그때 당시 외상도 되고, 바로 이 거리입니다.
네. 음. 야, 저렴했구나.
아, 그렇죠.
이제 여기가 옛날에 포차거리. 야. 아니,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여기가 포차가 정말 있었을까라는 막 이렇게 상상을 하게 돼요.
아,
지금 거리가 일단 너무 깨끗하기도 하고 잘 해놨기 때문에.
예.
아,
딱 7080 세대는 알죠.
7089.
예.
제가 딱 태어나기 직전이네요, 직전.
그러니까. 아, 그 진짜 닭똥집에 돈피무침, 진짜 비싸지도 않아요.
아, 어, 참, 어우, 싸다.
3,000원, 2,000원, 싸, 진짜, 아우. 야, 아유, 갑자기 땡기네.
아, 뭐 닭똥집 먹고 싶네요, 갑자기.
그러니까, 아유, 잠깐만, 저쪽으로 또 가볼까요?
저쪽 한번 구경 가볼까요?
예.
지금 가는 데는 청주의 랜드마크.
네. 요!
아, 이 건물 생겼을 때 뭐 난리 났지 뭐 그냥.
그래요? 아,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
예. 저 앞에 보이는데,
어딘지. 네.
자, 이곳이 바로 청주의 랜드마크, 청주의 자랑, 청주백화점입니다.
이야! 네. 야호! 야! 근데 청주 백화점인데 이제 지금은 선생님 하지 않는 거죠?
아, 그러네요. 참 마음이 아프네요.
아, 그죠?
아, 이게 제가 초등학교 5학년 때 생겼어요.
아, 음.
초등학교 5학년 때 생겼는데 일단 백화점 자체로도 너무 신기했지만 여기에 청주에 유일하게 엘리베이터가 <laughs> 그러니까 엘리베이터가 없었어.
어! 네. 음. 음. 아, 그 당시에는, 우와!
야, 청주에 최초로 엘리베이터가 생겼는데 나는 백화점 생긴 게 문제가 아니에요. 엘리베이터 평생 한번 타보자.
엘리베이터. 야.
그때 당시에는 놀이기구나 마찬가지예요.
네. 그쵸, 그쵸.
우리한테는. 생각하면은 요만해요, 엘리베이터가.
음.
그러니까 요만해, 요만해.
음, 음.
여긴데 여기에 엘리베이터 걸 누나가 있었어.
아니, 잠깐, 그때 당시에 엘리베이터 걸 누나는 그러면 뭐 하셨어요?
몇 층 가시나요?
그 누나는? 어, 어.
물어보고 우리가 충분히 누를 수 있는데 몇 층 가시나요? 네, 2층, 2층 누르겠습니다. 문 닫습니다. 올라갑니다.
신기해.
이거를 했었던 누나가 있었는데 우리가 5학년 때 하도 많이 타니까 그 웃던 누나가 야, 그만 타 이제 니네.
야, 신기해. 어, 어. 적당히 타라잉.
적당히. <laughs> 그래갖고 우리 누나한테 혼나갖고 어쨌든 백화점 생겼다 해서.
<laughs> 어. 와.
근데 그때 당시에는 다 못 살았잖아요.
음.
그러니까 여기는 좀 사는 분들만 올 수 있는.
음.
그래갖고 나도 여기에서 물건 산 거는 생기긴 5학년 때 생겼는데 여기서 최초로 물건을 산 건 6학년 때예요.
음. 6학년 때.
예.
어.
그거 사달라고 그랬는데 손도 떨면서. 그 뒤로 당겼다 놓으면은 가는 미니카 그거 하나 살라고.
어. 어. 아.
하여간 이 백화점이 상당히 오랜 기간 우리 청주 시민들과 함께 했는데 그 오랜 기간 함께 한 기간만큼 오랜 기간 문 닫고 있네요.
음. 네. 음. 아유, 그러면은 이거는 몇 년도까지 운영을 한 거예요? 언제 닫은 거예요, 문을?
그러니까 이게 하나 둘 셋 하고 닫은 게 아니라 이제 한 층에 점포가 슬슬 빠져나가면서 1층에 점포 몇 개, 2층에 점포 몇 개 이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도 안 들어가게 되고.
네. 빠지는구나. 음. 음. 음.
예. 그리고 생각해 보세요. 이게 백화점 규모인데 지금 보니까 그냥 조그만한 아울렛 하나네 그냥.
음.
아, 어쨌든 여기는 그 우리 청주 시민들은 누구나 한 번쯤 다 가보고 다 물건 하나 사봤던 그런 추억이 깃든 곳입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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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보면 뒤에 보면은 그래도 DP가 아까부터 눈을 사로잡는데 이게 그럼 그 닫았을 당시의 물건이 그대로 있는 거네요.
근데 물건이 있네? 네.
가방도 그렇고 여러분 가죽 가방의 가격이 놀랍습니다. 15년 전이라 21,000원이에요. 가죽 가방이.
야.
맞아요. 저 27살 때 이런 거 들고 다녔거든요.
아니, 근데 지금은 촌스럽지만 그때 당시에는 이게 백화점이었다니까요.
네. 그러니까요. 아, 최첨단 또 유행을 달리던 곳이었는데.
예. 그때는 백화점이 아니라 아울렛이었다.
아울렛,
청주 백화점이었다가 APM으로 바뀌면서 이제 아울렛이 됐죠.
네. 바뀌었구나. 아울렛.